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초헬스입니다. 반갑고요. 그래서 오늘 제 대회 일정 어쩐지, 그다음에 대회 4일 지금 대회 5일 남았는데 이제 이런저런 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 이제 앞으로 일정이 어떻게 될 거고 조초가 이제 어떻게 할 건지. 그래서 지금 제가 많이 피곤하고 이제 무탄으로 달린 지 꽤 돼갖고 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 좀 해주시고, 여러분들하고 제가 소통하는 시간도 너무 적었던 것 같고 이제 뭐 어떻게 진행되는지 영상도 많이 못 올린 것 같고 이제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론으로 바로 돌아갈게요. 지금 온몸이 <laughs> 성한 곳이 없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투덜투덜 되는 게 아니고 진짜 힘들기 때문에 이번 때가 좀 힘드네요. 그래서 제이 커틀러 끝나고 그래서 제가 이제 몸무게가 대량 한 6kg 정도가 늘었어요. 그날 이제 코치가 하루는 마음껏 니 좀 먹어라. 왜냐면 아직 2주 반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케이 하고 이제 그날 먹고 이제 집에 오고 무게를 재니까 뭐 한 6kg 정도가 더 쪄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5kg 정도 더 쪄 있는데, 그래서 그거 빼는데 뭐 무탄도 좀 달리고 거의 탄수화물 50g 유지하면서 이렇게 지내왔고요. 한 10일간. 그래서 대회 무게 맞췄고 제이 커틀러보다 무게가 지금 약 1, 2kg가 낮아요. 지금 한 74 정도 나오고 아마 대회 때 그 탄수화물 로딩하기 전에 한 73 정도 나올 예정이고, 지금 미국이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일요일인데, 그래서 계획이 어떻게 될 거냐면은, 그래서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거의 이제 뭐 무탄에서 30g 정도 탄수화물 들어가고, 이제 수요일하고 목요일 날 이제 로딩이 그 좀 되게 엄청 들어갈 예정이어서 좀 많이 말려놓고 지금 컨디션을 만들어 놓고 이제 그렇게 로딩을 들어갈 예정이고, 그래서 그런 건 제가 영상을 찍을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수요일 날 여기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으로는 목요일이 될 거고 이제 미국 시간으로는 수요일 날에 이제 출발을 할 예정인데, 그래서 수요일 날 출발을 하고 이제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래서 대회 영상 올라갈 예정이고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무조건 찍으니까. 그래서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그래서 이렇게 대회 올라가는 거를 다 짜집기 해갖고 이제 이렇게 한 비디오로 만들 예정이에요. 아니면 뭐 시리즈별로 수요일 날 뭐 3일 전, 목요일 날 2일 전, 금요일 날 1일 전 이렇게 하거나, 뭐 제가 봤을 때 그냥 한 번에 다 모아갖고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사이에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 유산소하고 다이어트 하실 때 힘내시라고 좀 재밌게 보시라고 이제 그렇게 올릴 예정이고요. 컨디션 잘 나오고 있어요. 잘 나오고 있고 지금 너무 말라갖고 <laughs> 좀 창피해요. 나시를 못 입어. 그래서 아무튼 이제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어차피 로딩하면은 괜찮아질 거라고 믿고 그냥 코치 믿고 따라가고 있고 코치랑 관계 좋고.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에 대회에서 잠깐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번 대회는 어마어마하게 큰 대회고 심지어 아놀드보다 더 큰 대회입니다. 그래서 아놀드보다 더 큰 대회인 만큼 지금 한 제 클래스가 이제 아마 클래스 A가 될 것 같은데 키 170까지. 그래서 여기에만 한 40명의 친구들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 한 37명, 38명 나왔는데 그것보다 좀 더 크기 때문에 한 40명 예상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2등을 해야지 프로카드가 나와요. 그러면 좀 힘들겠다 <laughs> 이제 이러는데, 일단 최선을 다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지고 이기든 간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대회 뛰는 거 좋아하고 대회장에서 쌀과자 먹으려고 이제 그 맛에 대회 뛰는 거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경험하고 이제 미국에서 대회 뛰고 이러는 그런 기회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촬영하고 이러시는 분들도 많이 없고 이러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큰 대회 같은 거 나가고 이러면서 같이 그런 경험을 나눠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나 혼자만 내 꿈을 쫓아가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가면서 여러분들도 그런 거 간접 경험하시고 이런 게 좀 동기부여가 돼갖고 나도 미국에서 열심히 한국에서 운동하고 돈도 잘 모으고 이래서 미국에서 한번 대회 한번 뛰어보자 뭐 이러신 분들한테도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대회를 이렇게 마치고 나서는 이제 리버스 다이어트라 그래갖고 이제 바로 그 벌킹 다이어트 들어가는 게 아니고 리버스 다이어트라 그래서 2주 정도, 2주에서 한 4주 정도 그래서 차차차차 칼로리를 올려가면서 유산소도 조금 조금씩 줄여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한 번에 벌킹을 하게 되면 이제 살만 급속도로 찌고, 그래서 이 2주에서 4주 사이에 거의 근육을 3kg에서 4kg까지 복구하고 만들어낼 수 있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러기 때문에 그 기간을 저는 정말 철저히 지킬 거고, 대회 끝나고가 이제 금요일 저녁이 될 텐데 그때랑 이제 토요일까지만 외식을 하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식단을 쉬고, 그래서 일요일부터는 제 본 다이어트 식단에 다시 돌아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다시 좀 빼고 이제 그렇게 벌킹을 들어갈 예정이고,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그 제가 이제 대회를 좀 쉬려고 그래요. 이번 대회 끝나고 몸도 좀 그 많이 힘들고 그 다음에 대회를 많이 뛰다 보니까 사이즈 또한 많이 키우지 못했고 유튜브에 집중도 못하고 이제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좀 쉬면서 유튜브에 집중을 굉장히 많이 할 예정이고, 유튜브랑 이제 제가 온라인 코칭을 하잖아요. 그래서 온라인 코칭을 하면서 회원분들도 점점 늘어나기 시작하고 이러니까 그 한 분 한 분한테 정말 집중을 하고 정말 그분들도 결과 만드는데 도움을 드리고 싶고요. 선수분들 중에서도, 제 선수분들 중에서도 이제 시즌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고 이제 이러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한테 많이 집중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 오프 시즌 동안에 그래서 그분 대회들 맞춰드리고 뭐 프로필 촬영하시는 회원분들 맞춰드리고 이제 이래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쪽에 집중을 많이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뭐 온라인 코칭 관심 있으신 분들 이메일 엄청 많이 오고 메시지 엄청 많이 오는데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제가 대회 끝나고 한 분 한 분 다 답장해 드리고 가격은 얼마고 어떻게 진행되고 이런지 다 설명을 해 놓을 거니까 관심 있으시면 일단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대회 끝나는 대로 다 답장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대회 하면서도 이제 온라인 코칭 관리해드리고 이러는데 좀 이제 지금은 약간 죄송하죠. 그래서 제가 좀 답장도 늦어지고 이제 이러니까는 그래도 이해를 해주시더라고, 많으신 분들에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다음에 여러분들하고 이제 좀 더 유튜브에 집중하면서 그래서 이제 캘리포니아로 제가 그 이사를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대회 끝나고 한 2주, 3주 정도 후에 제가 차를 새로 샀어요, 여러분. 차도 새로 샀고 사진 올려드릴게요. 차 무슨 차 샀는지. 그래서 제가 돈도 열심히 모아서 제 힘으로 차도 처음으로 사고 이제 되게 많은 일이 있었어요. 대회 준비하면서. <laughs> 대회 준비하면서 이것저것 돈도 많이 쓰고 차도 사고 이랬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부자고 이런 건 아니고 가격도 괜찮았고 세일도 받고 이제 이래갖고 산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아무튼 되게 기분이 좋고요. 뭔가를 이루어 나갔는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이제 여러분들 없었으면은 아마 제가 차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없었으면 제가 대회를 뛰었겠습니까? 뭐 식단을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덕기라는 거, 그래서 초심 잃지 않으려고 최대한 노력할 거고요. 제가 구독자가 늘어나고 늘어나는 만큼 맨날 느끼는 게 사람이 어느 정도 이제 가다 보면은 되게 건방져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구독자 처음 시작했을 때 2,000명, 3,000명일 때 웃고 즐기면서 막 유튜브 하는 거랑 이제 5만 명이니까 아, 나 돈 벌어야 돼 이렇게 유튜브 영상 올리고 이제 저도 그런 적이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그냥 뷰 나왔으면 좋겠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하다가도 느끼는 게 아, 초심으로 돌아가야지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서 많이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하고 싶진 않고 그냥 초심으로 어차피 여유롭게는 사니까 너무 큰 욕심 내지 말고 내가 정말 유튜브 하는 거 좋아하는 거고 대회 뛰는 거 좋아하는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렇게 다가가고 싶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아무튼 여러분들한테 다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제 구독자가 10만 명이든 100만 명이든 1000만 명이든 정말 초심대로 가려는 거 이제 그대로 지키겠다라는 거, 그래서 그렇게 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오프 시즌 제대로 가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번 목표는 제가 대회 체중이 아마 73이고 탄수 로딩하면 75 정도 나오는데, 대회 체중을 내년 후반 때 대회, 그래서 내년 하반기라 그러나요? 그래서 내년 뭐 지금 똑같은 대회에 지금 나가는 대회를 내년쯤에 뛰거나 아니면은 그 다음 연 후에 뭐 아놀드를 뛰거나 뭐 이제 이렇게 할 예정이고요. 내년 아놀드는 좀 쉴 예정이고, 그래서 한 6개월에서 7개월 정도 일단 벌킹을 하고 한번 상태를 보려고요. 그래서 천천히 lean bulking을 하고 해갖고 제가 체중을 대회 체중이 적어도 80에서 85 사이는 나왔으면 만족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할 것 같고, 뭐 77 정도 나와도 완전히 진짜 다 뺐는데 77, 78만 나와도 성공한 건데, 이제 목표는 좀 크게 잡죠. 저도 항상 크게 잡죠. 그래서 그러고 이번 대회 많이 힘든 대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잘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런데 지금 와서 내 빼기는 또 그렇잖아. 그래서 사람이라는 게 포기하고 이제 요러는 제가 그런 스타일은 아니어서 그냥 부딪히고 지면 그 다음날 유산소 더 열심히 하고 기분 좋게 이제 또 맛있는 거 먹고 내가 최선을 다하면 된 거니까 이제 이런 마인드인데, 지금 이제 대회 갈 때까지는 내가 1등 한다라는 그 생각으로 대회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나보다 몸 좋은 사람 당연히 있을 거고, 나보다 컨디션 좋은 사람 당연히 있을 거고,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제 페이스에만 맞춰서 갈 예정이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한다고 생각하고 이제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사실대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대회를 포기하려고 그랬어요. 제이 커틀러 끝나고 코치랑 얘기했는데, 코치도 하는 말이 너 지금 이렇게 쓸데없이 돈 낭비하고 이러는 것보다도 그냥 지금 오프시즌 갖는 게 어떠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랬거든요. 이제 유튜브 하면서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약속한 게 있고, 내가 ifbb 프로를 딴다는 그 도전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싶고, 그다음에 제가 정말 대회를 나가고 싶어요. 이래서 코치가 오케이 사인을 떨어뜨려 줬고, 대신 나보고 빡세게 달려보자, 우리 이번에 사이즈는 좀 작으니까 뭐 컨디션이라도 제대로 맞춰보자 이제 이래갖고 이제 그것만 믿고 따라간 거고요.
아무튼 여러분들한테 저도 최선을 다하니까 여러분들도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우리 같이 열심히 해서 오늘 비디오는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었고, 정말 진짜로 감사드려요, 여러분. 좀 이거는 약간 뭐 여러분들한테 뭐 알려드리는 거 이러는 건 아닌데, 여러분들한테 사람 대 사람으로 또 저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영상도 하나 만들어 보고 싶었고요. 또 대회 준비 정말 최선을 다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인스타그램도 이제 10,000명 찍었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덕에 10,000명도 찍고 이랬으니까, 그래서 인스타그램도 팔로우 해주시면은 매일매일 업데이트 올라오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하고요. 그 다음에 한국에 비도 오고 이런다는데 항상 조심하시고 부상도 조심하시고 이랬으면 좋겠고, 제가 지금 많이 힘이 없어갖고 말도 잘 안 나와요. 항상 누워있고 침대만 누워있고 이제 TV만 보고 이제 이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 좀 해주시고, 또 이제 대회 끝날 때, 대회 때는 이제 탄수화물 로딩 충분히 들어가니까 그땐 또 밝은 모습으로 또 최대한 영상을 찍을게요. 또 영상도 재밌게 찍고 이럴 거니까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준비해서 대회장에 가는 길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조초헬스였습니다.